이번에는 Ellipse, ellipse, ellipse 해가지고 자, 봅시다. Ellipse는 타원을 그려주는 기능인데요. 타원. 예, 이상하네요. 예. 타원이라고 생각합시다. 자, 중심점 하나 찍고요. 그 다음에 major radius가 있죠. Major radius가 이쪽 장방향의 반지름, 그 다음에 minor radius가 여기 단방향의 반지름이라고 보면 돼요. 그럼 센터 하나 찍어 볼게요. 센터 찍고 그 다음에 major radius를 자, 백이다 하면 길이가 이백이 되겠죠? 그죠? 장방향에 대한 반경이 백이니까 전체는 이백이 되겠죠? Minor radius를 오십이다 라고 입력해주면 여기에는 백 밀리미터가 되겠죠? 백이 되겠죠? 자, 그리고 밑에 보면 여기에 Limits라고 하는 부분에 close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죠? 닫혀 있는 거예요. 여기 체크를 끄면, 체크를 끄면 열려있게 만들 수 있어요. 체크 끄고, 자, 체크를 끄면은 start angle과 end angle이 활성화되죠. Start angle과 end angle이 활성화되고요. 여기 각도를 자, 영 도에서부터 이백칠십 도다 라고 이렇게 입력을 해주면 여기에서 나오는 이 limit의 start와 end는 어디냐면 ellipse가 그려지는 지점을 의미하는 거예요. Ellipse가 그려지는 각도, ellipse의 각도를 얘기해요. 영 도에서부터 시작해서 이백칠십 도까지 그리겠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사십오 도 지점에서 시작해가지고 사십오 도 지점에서 시작해서 이백이십오 도 지점에서 끊겠다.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여기 사십오 도 지점에서 그리기 시작해서 스타트가 삥 돌아서 ellipse가 그려지다가 이백이십오 도 지점에서 끊어주겠다. 그 얘기예요. 자, 그리고 밑에 complement라고 있는데 얘는 뭐냐면 누르면 반대 모양으로 바뀌어요. 반대로. 그죠? 반대로. 이렇게 해볼 수 있겠죠. 자, 사십오 도에 시작해가지고 삼백육십 도까지 그린다. 그런데 반대로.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그릴 수가 있게 되는 거고, 자, close를 해주고 닫아주고.
자, limit에서는 ellipse가 그려지는 각도, 시작과 end의 각도를 지정해서 ellipse가 그려지는 각도를 정의할 수가 있고, angle은 ellipse 자체의 각도를 돌리는 거예요. 여기 rotation에 angle이라고 있죠. rotation의 angle이라고 하는 부분에서는 ellipse 자체의 각도를 돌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사십오 도다 라고 입력하면 ellipse 자체가 꺾이는 거예요. 이때, 자, 이때에, 이때 limit라고 하는 부분에서 자, close를 해제하고 start를 보면은 start가 여기에요. 여기에요. ellipse 자체가 사십오 도 꺾였잖아요. 그죠? 사십오 도 꺾였어요. 영 도의 기준, ellipse에서 영 도의 기준은 여기에요. 그죠? 그럼 사십오 도라고 했더니 여기서부터 시작하잖아요. 자, 그 주의하면서 네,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insert에 보면은 커브에 Studio Spline이라고 있는데, Studio Spline, 자, 이건 많이 쓰지는 않지만 이건 보도록 할게요. Studio Spline은 그러니까 말 그대로 자유곡선을 그리는 거예요. 자유곡선을 그리는데 through point와 by pole 두 가지가 있어요. By pole, through point와 by pole이 있는데, through point는 뭐냐 하면은 내가 선택한 포인트, 내가 찍어주는 이 포인트를 포인트를 연결하는 spline을 그리는 거예요. 이 포인트를 통과하는 spline을 그리고 이 포인트를 이렇게 옮기잖아요. 그러면 이 spline의 형상이 달라져요. 자, 포인트를 추가를 하면 spline이 연속적으로 이렇게 그려집니다. 자, 포인트를 옮기면 spline의 곡률이 달라지게 되고요. 이렇게 계속 찍어주면은 spline을 계속 그릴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여기에 보면 close라고 있죠. 얘를 체크를 해주면 시작과 끝을 닫아버려요. 시작과 끝을 닫아버려요. 그 다음에 여기 degree라고 있잖아요. Degree. Degree라고 하는 것은 여기가 일을 주면은 직선으로 연결됩니다. 점과 점이 직선으로 연결돼요. 이렇게. 근데 자, degree를 이 차로 주면은 곡률이 들어가죠. 자, 삼으로 주면 곡률이 더 들어가고요.
더 올려주면은 더 올라가요. 어느 이상 뭐 별 의미가 없어지는데 한 삼 차 정도로 맞춰놓고 쓰시면 돼요. 보통 삼 차로 되어 있어요, 디폴트가. 자, 그리고 movement라고 하는 이 부분에 보면 더블유씨에스냐, view냐, 벡터냐, plane이냐, normal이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는 이 pole 있죠? Pole, pole. 이거 포인트로 찍은 거예요. 얘를 이동하는데, 이동하는데 어디를 기준으로 해서 하겠냐. 자, view를 기준으로 해서 얘를 이렇게 이동을 하겠다 해줄 수 있고, 더블유씨에스로 하잖아요. 그럼 더블유씨에스로 하면 X 방향이냐, Y 방향이냐, Z 방향. 지금 물론 여기는 Z 방향은 별 의미가 없겠죠. 얘는 투디니까. 자, 그럼 X 방향이다 라고 해놓으면은 이 pole은 X 방향으로만 움직여요. Y 방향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자, Y 방향으로 움직이고 싶다. 그럼 Y 해놓고 Y 방향으로만 움직이면 돼요. 그럼 이 spline이 이렇게 형상이 변화하겠죠. 이렇게 편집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벡터도 마찬가지예요. 벡터는 방향이죠. 말 그대로. 벡터를 찍으면 뭐가 나와요? 참조 벡터가 나오죠. 이거 distance에서 했잖아요. 그죠? 참조 방향을 찍어주고 그러면 그 방향으로만 움직이는 거예요. Pole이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자, plane은, plane은 이 평면상에서만 움직이는 거예요. 평면상에서만. X, Y 평면상에서만 이 포인트가 움직입니다. Z 방향으로 움직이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할 수가 있고, 자, 이번에는 apply 한 다음에 이번에는 by pole로 해볼게요. By pole은 자, 포인트를 찍으면 그 포인트를 통과하는 곡선이 나오는 게 아니고, 자, close 해제해 주시고, 통과하는 곡선이 나오는 게 아니라 이 pole과 pole을 만족하는 곡선을 이렇게 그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자유곡선을 이렇게 그릴 수가 있죠.